쌩쌩 달리는 찻소리 지금 들어도 무섭네요. 얼마 전 아이가 필리핀 여행 가느라 인천공항에 데려다주는 길이었는데 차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도 시원하지가 않고 후끈한 느낌이 들어 이상하다 생각하며 경고등 들어온 거 있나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엔진 과열 냉각수 경고등이 들어온 거예요. 주황색도 아니고 바로 빨간색이어서 이상하다 싶어 아이한테 어떤 상황인지 검색 좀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차에 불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너무 무서워서 일단 차를 갓길에 세우고 보험사에 연락을 했습니다. 고속도로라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도로공사에도 같이 접수를 해줘서 그분들이 안전 고깔 칼라콘을 설치해주고 가셨는데요. 그런데 나중에 보험사에서 보낸 사람은 수리하는 분이 아닌 견인기사분이었습니다. 고속도로는 위험해서 일단 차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한다고요. 그보다 당장 급한 게 아이 비행기 시간이라 콜택시를 알아보는 중이었는데 공항까지 데려다주고 협력 카센터로 이동하겠다고 하셔서 다행이다 싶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생각해보니까 제 보험 무료 견인 서비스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알아보니 십 킬로미터까지만 무료이고 그 이후엔 일 킬로미터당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도대체 견인비가 여기서 공항까지 오십팔 킬로미터, 거기서 또 정비소까지는 갑자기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거 있죠. 어쨌든 무사히 공항에 도착해서 아이는 출국하고 저는 다시 근처 협력업체로 이동을 했는데요. 가까운 곳이라고 해도 한참이더라고요. 지금 왔던 만큼이나 다시 가서 견인비가 십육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협력업체에서도 토요일 늦은 시간이라 부품업체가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수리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거기서 또 보험사에 연락을 해서 집 근처 단골 카센터로 이동을 했습니다. 또다시 십 킬로미터 무료 견인 제하고 추가된 요금이 사만 원, 딱 이십만 원이 견인비로 날아갔습니다.
내 이름은 치즈.
하루 종일 신경 써서 기운이 없는 데다 스트레스 탓인지 매운 게 먹고 싶더라고요. 떡볶이를 매운맛으로 주문했습니다. 카센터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견인 서비스는 무조건 최대로 해야 한다고. 그리고 제 경우처럼 무료 견인 한번 이용하고 협력업체에서 안 될 경우 다시 무료 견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로 하면 견인비가 거의 들지 않는다고요. 삼십 년 운전하면서 견인한 경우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건 보험 갱신할 때 무조건 최저로 했었는데 이번에 아주 혹독하게 당했네요.
얼마 되지 않는 금액으로 오십 킬로미터까지 무료 견인을 설정할 수 있었는데 그랬으면 오늘 같은 경우 견인비가 제로였을 겁니다. 너무 안타깝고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고속도로 무료 긴급 견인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고속도로 무료 긴급 견인 서비스는 사고나 고장으로 고속도로에 정차한 차량의 이 차 사고 예방을 위해서 가까운 휴게소나 졸음쉼터 등 안전지대로 신속하게 견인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음.
고속도로 무료 긴급 견인 서비스를 통해서 가까운 나들목이나 휴게소 등 안전지대까지 차량을 옮긴 후에 다시 보험사를 부르면 그만큼 견인 비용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 지금 생각해보니까 도로공사에서 사람들이 나왔을 때 이 서비스를 요청해도 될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서비스를 나중에야 알았지 뭡니까. 이용 방법은 한국도로공사 콜센터 일오팔팔 이오공사를 통해 신청하면 되는데요. 꼭 알아두셨다가 고속도로 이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이렇게 고속도로 무료 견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모든 게 우리가 고속도로에 진입할 때 냈던 통행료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고속도로에서 사고나 고장이 나면 차량을 갓길로 이동시켜야 한다는 건 잘 아시죠? 차량 파손이 심해 이동할 수 없다면 비상등을 켜고 트렁크를 열어서 후방에 사고를 알린 뒤 차에서 멀어져 가드레일 밖 등으로 안전한 곳에서 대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무서운 일을 겪고 나니까 이제 이 차로 고속도로에 나가도 괜찮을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제 이 차를 보내줘야 하나 슬슬 고민이 시작됩니다. 저는 제 첫 차가 십오 인승 베스타였어요. 추억의 이름이죠. 베스타. 이십 대 중반에 학원을 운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용하려고 면허증도 일종 보통으로 취득을 했습니다. 그 당시 가장 불편했던 점이 주차였어요. 초보이기도 했지만 차가 크다 보니 승용차면 거뜬했을 공간이 큰 차로 인해 주차를 못해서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전 지금도 작은 차를 선호합니다. 경차가 좋은 이유가요. 다들 아시겠지만 고속도로 통행료나 공용주차장 이용요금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 또 무엇보다 큰 장점은 주차입니다. 요즘 에스유브이 차들이 많아 오래된 건물의 주차장에서는 주차 공간이 협소해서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 이럴 때 경차는 너무나 큰 이점이 있답니다. 그리고 가끔 주차 공간이 없어서 뱅뱅 돌다가 경차 전용 작은 주차 공간을 보면 어찌 그리 반가운지요.
그래서 전 앞으로도 차를 바꾸게 된다면 경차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직 큰 차에 대한 로망이나 매력을 못 느끼겠더라고요. 어, 글쎄, 제게 돈이 차고 넘치게 된다면 생각이 좀 바뀌게 될까요? 그 정도의 부를 갖게 된다면 하나 더 사죠 뭐. <laughs> 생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다 먹으면 살찔 것 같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에서 소리가 나네요. 꼬르륵 꼬르륵 소화되는 소리. 절대 배고픈 거 아닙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특히 연휴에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들 안전 운행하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